여러분 반갑습니다. 생명과학의 great teacher 이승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선생님의 고퀄리티 심화 엔제 에볼루션 개강 이벤트를 준비해서 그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이벤트는 무엇이냐? 바로바로 검증된 출제자 승우쌤과 지티 사이언스 존이 직접 제작한 고퀄리티 심화 엔제 에볼루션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특급 이벤트 입니다. 이벤트의 내용은 승우쌤 소문내고 에볼루션 무료로 받는 이벤트 되겠습니다. 네, 일단 이 이벤트를 어떻게 참여를 해야 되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이투스의 선생님 페이지가 있습니다. 이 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에볼루션 배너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하셔도 되고 이거를 클릭하셔도 되고 클릭을 딱 하시면 에볼루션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네, 그러면 스크롤 이렇게 내려주시면 이 이벤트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이 이벤트에 대한 내용은 커뮤니티에 소문내고 이제 무료로 교재를 받는 이벤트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입시 커뮤니티가 있죠. 뭐 오릅이나 수만이나 기추비 아니면 이거 이외에 뭐 다양한 입시 커뮤니티가 있으면 거기에 선생님의 강좌를 좀 소개를 해 주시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참여 대상은 선생님 강의 어떤 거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 강의를 수강한 모든 학생 되겠고요. 참여 방법은 이러한 입시 커뮤니티에 어, 선생님 강좌 관련된 뭐 교재든 아니면 강의 사진이든 이러한 사진을 같이 좀 인증해서 올려주시고, 그리고 오십 자 이상의 여러분 마음에서 우러나는 선생님의 소개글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 게시글의 링크를 여기 밑에 여기다 써주시면 선생님 조교가 이거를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 이 my page로 장바구니로 이 에볼루션 교재 이제 교환권을 바로 싹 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것은 선착순이에요. 선착순 삼십 명이기 때문에 조기 종료가 될 수 있으니까 이거를 보시는 대로 빠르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어, 듭니다. 네, 그래서 이 글에 대한 예시를 이렇게 가지고 와 봤어요. 어떤 학생이 이제 올린 글인데 이런 식으로 뭐 생명과학 인간 추천한다 이런 글을 써주시면 되겠고, 이제 이렇게 선생님 교재 아니면 강의 이 사진을 이제 같이 첨부해서 올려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마음에서 우러나는 이러한 글을 같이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죠. 그러면 바로 선생님의 고퀄리티 엔제 에볼루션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럼 에볼루션에 대한 소개를 할게요. 참고로 이 에볼루션은 이제 작년 버전이랑 올해 버전 완전히 문제가 바뀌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문제고요. 이제 작년에는 빠르게 절판되어서 이 교재를 사고 싶어도 많은 학생들이 못 샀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은 이러한 베스트셀러의 교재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 그러니까 빨리 신청을 해주시고요. 일단은 어, 선생님의 연구소 지티 사이언스 존에서 자체 제작한 고퀄리티 문항 백육십 문항이 수록이 되어 있고요. 특히 여기서는 선생님이 신경 써서 제작한 게 뭐냐면 해설지입니다. 이 해설지를 선생님이 선생님의 지티 스킬을 적용해서 직접 다 썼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선생님의 심화 스킬을 들었던 친구들은 이 해설 강의를 안 들어도 이 해설지만 봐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갈 수 있도록, 선생님이 어떻게 풀었는지 싹 어, 시나리오가 생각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해설지를 직접 썼습니다. 알겠죠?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선생님의 심화 스킬을 안 듣고 지티 스킬을 모르시면 이 해설지가 약간 이해가 안 갈 수도 있는데 선생님이 스킬을 써놓은 거니까 여러분은 이제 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 문제만 있는 게 아니고 지티 스킬 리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화 스킬에 있는 이 스킬을 압축해서 여기 정리를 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러한 지티 스킬 리뷰는 선생님이 이 지티 스킬 자료집으로 다시 재구성해서 피디에프로 지금 드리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교재 페이지는 이번 컨셉은 기린 되겠고, 지금 이렇게 테마 일부터 테마 구까지 여기서 준킬러, 킬러까지 문항이 있습니다. 이거는 심화 스킬에 있는 그 내용 그대로 이렇게 구성을 한 거라서 여러분이 심화 스킬을 통해서 선생님의 지티 스킬을 체화를 하고 바로 이 교재를 통해서 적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주제별 문항은 이렇게 되고 총 백육십 문항이다 라는 거. 네, 그래서 여러분 뭐 다른 교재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선생님 앞에 지티가 붙어 있는 선생님의 교재는 딱 받아보시면 다 만족하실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되게 깔끔하고 그리고 문제 하나하나의 퀄리티가 되게 좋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에볼루션은 이제 문제 난이도도 선생님이 별로 다 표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해설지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지티엑스, 지티엘오, 지티라인 이런 것처럼 선생님의 스킬이 그대로 녹아 들어간 스텝별로 친절하게 작성을 한 해설지가 있다라는 거. 네, 그리고 지티 스킬 리뷰에서 이렇게 선생님의 스킬과 매뉴얼까지 심킬에 있는 거 다시 정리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러한 내용을 선생님이 이제 지티스킬 자료집으로 피디에프로 지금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자료집은 여러분 선생님 강의 수강 신청을 하시면 이 에볼루션 수강 신청하시면 이제 강의 목록이 있잖아. 그래서 일 강 옆에 이렇게 첨부 파일로 선생님이 이제 게시를 했으니까 이거를 딱 클릭하셔서 다운 받으신 다음에 이제 여러분 이게 들고 다니시든가 아니면 뭐 아이패드 이런 데 넣고 다니시든가 해서 이제 스킬과 매뉴얼 까먹었으면 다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 에볼루션에 대한 간략한 내용 어, 선생님 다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이 교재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오리엔테이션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뭐예요? 이러한 정말 고퀄리티의 선생님의 모든 역량을 끌어 모아서 만든 심화엔제 에볼루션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특급 이벤트 선생님이 준비를 했으니까 이 영상을 보자마자 바로바로 참여를 해주셔라 라는 거. 네, 일관적인 문제풀이 연습으로 성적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볼루션과 함께 일관적인 문제풀이 연습을 계속 꾸준히 하셔서 이제 여러분 꼭 원하는 이제 대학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여러분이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최고의 강의와 최고의 컨텐츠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에볼루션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그레이트 티처 이승후였습니다. 감사합니다.